네, 여기는 둔산의 샤크존에 나왔거든요. 근데 샤크존 옆에 이렇게 새로운 그, 어, 오피스텔이 큰 게 지어져요. 오백 세대 될 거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한번 찍으러 나왔습니다. 이 샤크존 옆에 이렇게 공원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저기 이제 시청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전시된 비행기도 보이네요. 이렇게 넓은 공원 샤크존 앞에 바로 이렇게, 예, 오피스텔 한번 가까이 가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면 탄탄, 탄탄병원 있죠. 탄탄병원, 다비치 병원 있고, 이제 케이티 예, 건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여기 지하철역, 여기 탄방, 탄방역인가? 이렇게 있죠. 아, 여기 보라매 공원이었네요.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까 저 공원이 보라매 공원이었어요. 보라매 공원 바로 옆에, 예, 오피스텔이죠. 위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저기에 로데오 거리가 있죠. 로데오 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고용복지센터, 여러분들 여기 고용복지센터 아시죠? 어, 탄방역. 그 다음에 케이티 건물 보이시고, 그 다음에 킹덤, 킹덤이 보이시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 건물, 이건 에스케이 건물이네요. 저는 케이티만 생각했는데 에스케이 건물, 예, 그 다음에 킹덤. 그래서 이쪽 사거리는 위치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둔산에서 좋은 자리를, 어, 짓는 것 같아요. 어, 이름은 힐스테이트 둔산이에요. 현대건설로 되어 있거든요. 어, 한번 가까이 가서 볼게요. 그리고 뭐 이쪽이 둔산은 상가라든가 아주 편리하죠. 어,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대전 서구 탄방동 오피스텔 개발 사업이고, 그 다음에 규모가 지하 칠 층이네요. 그 다음에 지상 삼십칠 층, 그리고 오피스텔 업무시설, 근린생활시설. 어, 오, 말이 오피스텔이지 여기서 거주가 가능하죠. 네, 현대건설에서 하는 거고, 일단은 이십육 년 팔월, 그러면 지금이 시월이니까 이십육 년 팔월이면 아직도 시간이 좀 더 남아있네요. 네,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한번, 근데 이때 분양을 막 했었을 때 지금은 좀 어떤지 모르겠어요. 위치는 참 좋은데 아파트가 아니라 오피스텔이라, 그죠? 이렇게 아직 이 년 남았네요. 이 년 안 남았죠? 팔월이니까. 위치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오피스텔에서 거주용도 생각할 수 있고 사무용도 볼 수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한번 전체적으로 볼게요. 어, 한국교직원 공제회 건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샤크존, 바로 옆에 샤크존 있죠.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둔산 신축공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 텔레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위치를 한번 잡으시면은 로데오 건물 있죠. 그리고 고용복지센터 바로 옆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은 어, 탄방역이 있고, 그죠? 괜찮죠?